자, 이제 오늘 그 지텔프 독해 특강을 시작을 하는데 이제 제가 이 주제를 뭘로 잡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근데 파트 원에서부터 사까지를 그냥 쭉 푸는 문제는 사실 의미가 없잖아요. 여러분들이 실제 그냥 본인이 문제집을 그렇게 푸셔도 되는 거고. 그래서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주제를 <clears throat> 학생들이 이제 스스로는 좀 하기 힘든, 그러니까 선택지 유형별로 이제 많이 틀리는 그런 문제들을 뽑아왔으니까 이제 지금 저랑 특강을 하면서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서 문제도 좀 푸셔야 돼. 알겠죠? 그래서 문제 풀고 해설을 하면서 문제 푸는 방법들을 좀 설명을 드릴 거거든요. 그래서 제일 위에 제가 이유정 지텔프 독해 특강 해놓고 제목을 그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 풀기라고 해드렸죠. 이 프린트물 다 보시고 그 정해진 시간에 문제 푸는데 이제 보통은 요새 지텔프 시간이 이제 세 시에 시작을 하니까 아예 그 시험 시간을 제가 거기다 넣어드렸어요. 그러면 보통은 이제 이십 분 동안 문제를 풀고 그 다음 삼십 분 엘씨를 풀잖아요. 그럼 학생들이 문법을 <clears throat> 한 십 분 안에 막 풀고 그 다음에 독해로 가려고 하는데 문법을 십 분 동안 문제를 풀면 실수가 너무 많이 나와요. 알겠지? 그러니까 일단 문법은 기본적으로 십오 분이라는 시간을 잡고 문제를 푸셔야 돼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런다는 전제 하에 그럼 이제 오 분이 남잖아요. 그 오 분은 엘씨로 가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독해로 가서 문제를 푸세요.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 총 네 파트 푸는데 이제 사십 분이라는 시간을 가지고 문제를 풀 수가 있어. 그러면 보통 한 파트에 십 분 정도의 시간을 여러분이 할애를 하실 수가 있는 거지. 아셨죠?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여러분이 독해 문제 푸실 때 이제 뭐가 어려우세요? 일단 시간 내에 풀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 주어진 시간 안에 정확하게 문제를 풀어내는 것 자체가 일단 부담스럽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도 예를 들어 뭐 두 시간, 세 시간씩 시간을 주고 뭐 한 지문 두 개 정도 주면서 원하는 대로 마음껏 이제 문제를 풀어라. 그러면 누구나 다 잘 풀 수 있거든요. 근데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보통 학생들이 이제 좀 걱정들을 하고 좀 점수를 내는 게 어려운 거니까 이제 오늘은 이 시간에 문제를 푸는데 조금 정확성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를 이제 설명을 좀 드릴게요. 자, 먼저 제가 공일 번 해드린 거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일단은 여러분이 지문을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시잖아요. 그럼 왜 학생들이 보통 지문을 다 읽냐면 내가 지문의 전체적인 내용을 다 모르고 나서 문제를 풀 때는 뭔가 되게 부족한 정보로 문제를 푸는 것 같으니까 마음이 막 불안하지. 그래서 마음이 막 불안해요. 그래서 지문을 다 읽거든요. 그럼 제가 위에서 이제 한 파트당 몇 분의 시간을 할애하라고 말씀드렸지? 십 분. 그럼 여러분이 한 지문을 해석을 다 하잖아요. 몇 분 걸릴 것 같아요?
한 지문 해석을 다 하면 빨리 해도 한 칠 분 걸려요. 그 지문 다 하면. 그럼 우리는 십 분의 시간 동안 문제를 풀어야 돼. 그러니까 십 분의 시간 동안 그 파트 일, 이, 삼 보고 각 파트를 풀어야 되는데 해석만 하느라고 거의 반 이상의 시간을 다 흘려보내면 문제 푸는 시간이 한 삼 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면 또 다 찍게 돼 있어요. 그냥 똑같은 단어가 있으면 정답을 고르던가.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으려면 제일 중요한 건 우선은 질문을 먼저 읽고, 아셨죠? 질문을 먼저 읽고 그 질문의 내용을 우리가 다른 말로 표현을 하면 키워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질문의 내용을 지문에서 찾아서 정답을 고르시면 돼. 어떤 독해 지문도 지문을 맘 편하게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세요라는 독해는 없어요. 알겠죠? 그러니까 명심하셔야 되는 건 자, 어떻게 하시라고? 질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지문에 가서 그 근거를 찾으시는데 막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질문이 언급하고 있는 내용을 내가 지문에서 찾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럼 거기 제가 그 question one이라고 해드린 거 있지. 그거 문제 한번 지금 풀어볼까요?